이스라엘아도이누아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다. 예수하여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침마다 주님의 은혜와 자비를 새롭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We thank you that in you we c a 충만한 생명과 참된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주님의 길로 나아가게 하소서. 그래서 자로나 우로 치우치지 않게 하소서. 복 대신 저주를 선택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의 복을 택하게 하소서. 말씀을 저희 마음에 주셔서 생생히 살아나게 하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이번 주는 키타보입니다. 이제 토라 포션의 끝이 가까워지면서 2주가 남았고 가을 절기가 더 가까워졌습니다. 키타보는 내가 들어갈 때라는 의미입니다. 내가 그 땅에 들어갈 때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신났을지 상상해 보세요. 40년 후에 그 땅을 들어갈 수 있지만 이번 해에는 갈수 없어. 그 땅에 들어갈 때가 오겠지만 이번 10년째는 안돼그 땅에 정말로 들어가는 날이 올까 했는데 그런데 이제는 그 땅에 들어갈 세대가 되었습니다 그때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했을까요? 비슷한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했을 때 그들은 사실 하나님의 어린 양을 눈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도 요한의 말을 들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러나 사람들은 미처 깨닫지 못했고, 제자들은 한 시대의 세대를 바라보기 전까지 그 뜻을 제대로 깨닫지 못했습니다. 알다시피 우리는 언제 예수아가 재림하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만일 지금이 그때라면 우리는 지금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준비되셨나요? 우리는 아직 그곳에 도달하지 않았고 여전히 이 땅에 있습니다. 우리는 토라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행동과 선택을 통해 영적 현실에 미치는 영향을요. 우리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때네 우리는 주님의 언약 중 일부입니다. 라고 말했다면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이번 주 본문 말씀은 신명기 26장 1절부터 29장 8절까지입니다. And in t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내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할때 이것은 매우 중요한 명령입니다. 확실하고 좋은 미래에 대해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너를 그 땅에 데리고 들어가신다. 내가 그 땅에 들어갈 것이다. 내가 그 땅을 정복하고 차지할 것이다. 내가 그 땅에 거주하게 되고 다음 세대가 태어날 것이다. 내가 포도밭, 양과 소떼 등가축떼를 가질 것이다. 내게 미래가 있을 것이다. 내가 성을 세우고 확장하며 새 성들을 세울 것이다. 이렇게 미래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좀 심각해집니다. 16절입니다. 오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내게 명령하시나니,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이것은 앞으로 자주 보게 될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것을 다루셨고, 이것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생각과 마음의 문제가 아니고, 단순히 영의 문제도 아니며, 육체적으로 무엇을 하느냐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온전함을 원하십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할수 없습니다. 그래, 나는 주님을 육체로 섬기고 내 마음은 다른데 둘 거야. 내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생각은 다른데 둘 거야. 하나님은 우리의 전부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길을 따라야 합니다. 여호와께서도 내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저는 이 히브리어 암 세굴라를 좋아합니다. 여호와께서도 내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 여러분의 마음은 특별한 보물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주님은 그런 정체성을 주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일방적인 명령이 아니라 관계적인 명령입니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주님은 이스라엘에 이런 축복과 약속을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축복과 약속을 주십니다 동일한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모든 하나님의 백성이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 그렇게 행하셨고 지금도 이스라엘을 위해 그렇게 행하시며 먼저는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에게 그렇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원하시나요? 여러분은 하나님께 칭찬받거나 가장 큰 축복을 받기 원하시나요? 하나님의 소중한 백성이 되거나 주님이 존귀하게 높이는 백성이 되고 싶으신가요? 주님의 영광이 삶에 나타나길 원하시나요? 온 세상의 나라와 민족이 이렇게 말하길 바라시나요? 저 사람은 하나님을 따르는 게 분명해. 그들이 어떤 사람인지 좀 봐. 그들이 어떤 업적을 이뤘는지 좀 봐. 이스라엘이 그랬던 것처럼 당신도 그렇게 되기를 원한다면? 신명기 27장을 읽어보세요. 그런데 여러분은 당황할 것입니다. 주님이 최근에 전하셨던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너는 맹세할 필요 없다. 맹세하지 말아라. 만일 하나님께 맹세하면 주님은 실천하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런데 신명기 27장의 내용은 맹세보다 더 엄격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을 다시 맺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께 영감을 받아 말했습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두 산이 마치 거대한 바위처럼 있습니다. 하나는 그리심산이고 다른 하나는 에발산입니다. 하나는 오른쪽에 있고 다른 하나는 왼쪽에 있습니다. 하나는 존귀와 축복을 선포하는 산이고 다른 하나는 수치와 저주를 선포하는 산입니다. 그리고 지파들을 나누는데요. 그가 지파를 나누는 방법을 보면 흥미로운 상관관계를 보게 될 것입니다. 저주의 산에 간 사람들과 축복의 산에 간 사람들 사이에 말이죠. 이 모습에는 예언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그들은 계속 선포했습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누구든지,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누구든지, 주님은 선포대로 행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백성이 아멘이라고 외쳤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고 진실한 왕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정말로 신실하고 진실하신 왕이십니다. 가나안 입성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축복의 산과 저주의 산의 증인들이 섰고 이스라엘 자손은 두산 사이에 섰습니다. 오늘날까지 두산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토라를 지켜야 한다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신명기 28장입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예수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지 않습니까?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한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하라. 내가 너를 사랑했듯이 원수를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고 연합하라. 주님은 우리에게 엄중히 명령하셨습니다. 이 명령에 주님의 모든 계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미 이 언약에 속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은 이미 동의했습니다. 그런데 예수하는 이 기준을 더욱 높이셔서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고 서로를 사랑하면 세상이 우리의 사랑을 통해 우리를 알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성령님께 구합시다. 우리의 마음과 삶에서 중요한 것들을 가르쳐 달라고요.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축복의 자리에 있는지 아니면 저주의 자리에 있는지 말이죠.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성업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내 몸의 자녀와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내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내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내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내 창고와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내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내게 주리라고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내게 복을 주사 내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복을 여시사 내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의 복을 주시리니 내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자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의 원칙들을 따르면 축복이 보장됩니다. 율법교사가 예수아께 와서 물었습니다. 가장 큰 개명이 무엇입니까? 예수아가 물었습니다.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율법교사가 말했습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면 토라를 온전히 이룰 것이다. 그런데 왜 사랑하기가 가장 어려울까요? 반면에 관계 결렬, 배신, 상처, 부정은 왜 그렇게 쉽게 일어날까요? 여러분이 사랑하면 개명을 성취하게 되지만 자기 중심적으로 이익만 추구하며 자신에게만 집중하고 주님 대신 사람을 의지하고 하나님 나라 대신 쾌락을 추구하면 축복이 어느새 사라지고 맙니다. 본문의 저주를 다 읽진 않겠습니다. 많은 저주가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저주에 대한 말씀이 축복에 대한 말씀보다 길고 더 자세합니다. 이것을 살펴보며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저주받을 것이 더 많습니까? 아니면 축복받을 것이 더 많습니까? 여러분의 나라를 보면 저주가 더 많습니까? 아니면 축복이 더 많습니까? 이스라엘이 좋은 이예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예수아를 믿는 유대인이 이렇게 많았던 적이 없습니다. 지금은 예수아를 믿는 신자가 이스라엘 땅 곳곳에 없는 곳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의 롯을 구하려 했을 때와는 다릅니다. 제가 의인 열 명을 찾으면 봐주시겠습니까? 하나님 아브라함은 롯을 포함해 의인 열 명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이스라엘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스라엘이 축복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슈아를 따르는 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주님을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하며 서로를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국민의 대다수는 그렇지 않습니다. 10월 7일 사건과 전쟁이 계속 이어졌고, 이스라엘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 아직 남은 자들이 있어서 언약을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적그리스도의 영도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을 지키지 말라고 하고 예수아가 우리와 맺은 새 언약을 지키지 말라고 합니다 그 언약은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맺으셨습니다 적그리스도는 그 언약을 대적하지만 우리는 그 결말이 어떻게 될지 압니다. 전 세계에 부흥이 일어나고 성령이 부어질 것입니다. 물론 전염병과 저주가 있을 것이고 우리가 그 모습을 보겠지만 하나님의 길을 걷는 자들이 있을 것이고 이 마지막 때의 빛과 목소리가 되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주님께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물론 시기하고 박해하는 적 그리스도의 영이 나타날 것입니다. 가인과 아벨이 다시 나타나고 야곱과에서 이삭과 이스마엘처럼 그런 사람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사랑하고 겸손할 것인가? 교만하고 미워할 것인가? 두 가지 영이 충돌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진 질문입니다. 이것이 토라가 우리에게 남기는 질문입니다. 예수아는 살아계시고 이 모든 것들을 증언하십니다. 우리는 모세 같은 중재자가 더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수아가 친히 우리의 중재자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아는 우리에게 성령님을 전해 주셨고 성령님은 이 땅에 계십니다. 그리심 산과 에발 산이 여전히 이스라엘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그 산들이 어디 있는지 압니다. 그 산들은 지금까지 증인으로 남아서 이 일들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오늘 무슨 결정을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좋은 분이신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돌리는 순간 주님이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는 순간 그분은 이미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와 자비가 무엇인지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하고 저주가 줄어들고 축복이 더 많아져야 합니다. 신명기 29장 1절입니다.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예수아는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언약은 세상과 악한 영, 사람을 포함한 모든 피조물과 맺어졌습니다. 누구도 그 언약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언약과 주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결단하여 생명나무를 붙 드시겠습니까? 그래서 축복과 약속의 자리로 다시 돌아가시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영이 한국에, 우리의 가정과 당신의 나라에 임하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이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기대해야 합니다. 우리는 저주에 집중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축복을 받을 수 있는지 집중합시다. 우리가 어떻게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의 길로 나아갈 수 있을지 그리심산이 증언할 것입니다. 예수와도 성령님을 통해 증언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충만한 삶을 볼 것입니다. 예수와의 축복이 시희 삶을 생생입 나타나기를 기도합삶니다니다 성령님 저희 마음의 죄를 깨우치소서. 그래서 저희가 저주의 길로 행하지 않게 하시고 영원히 생명과 축복의 길로 다시 돌아가 걷게 하소서. 저희가 너무 늦어서 기회를 다 잃어버리지 않은 것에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생명을 선택하고 예수아를 선택한다고 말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